야, 얘들아. 어? 어, 한 개 남았어. 자, 사십육 초 만에 다
시원한 느낌. 콧물 나온다.
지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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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볼까? 저기 들어가 보자. 무서워? 저기는?
현주야, 지민아.
와,
이쪽에서 물 쏘지 말고 그쪽에서 이렇게만 쏴.
아이고.
거북이 어딨어?
와,
찾아, 거북이.
여기서 이렇게 쏘지 말고 저쪽에서.
와, 했다.
거북이.
우와, 어, 터졌어. 채채.
와, 분산이 여기 안에.
다회용, 다회용이야.
오를 하나
엄마 대표해주세요. 엄마.
<gasps> 와!
류한이도 풍선 나.
가자, 가.
귀여워, 애기들.
현주 뒤돌아, 현주야. 뒤돌아, 뒤돌아. 어, 뒤돌아.
애기들.
뒤돌아.
오!
자, 자, 준비하시고.
일로 오세요.
주연이 뒤. 물풍선 터쳐도 돼, 이제.
아우, 더. 아야, 뭐가 이렇게 아프니.
너무 시원해. 콧물이 튀어. 하지 마.
아, 엄마.
오.
나와라.
어디 갔다?
여기 갔다 왔어?
여기 가요.
여기 갈 거야? 잠깐 기다려, 아빠. 기다려, 기다려, 지호. 기다려. 누나들 좀 가고.
어, 머리카락 나뭇잎 들어갔네.
와! 어머, 어머.
이거 좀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엄마
맛있어? 자, 한 번 더.
여기에도 얼음 있어요.
지호, 응. 얼음 있어요. 지호.
아니, 좀 가.
아빠, 어디에요?
아이고, 어지러워라.
저 먹고 싶어. 저 먹고 싶어.
하나, 둘, 셋. 아, 근데 뭐
에, 이거 장난감이 뭐야?
할까?
장난감이 장난감 위험해.
와! 응, 그러게, 뭐지?
보글보글.
뭐지?
아, 찬물.
아. 어이구, 어이구. 아, 진흙이야, 더러워, 지호야. 들어가기 전에 발 씻고. 발 씻.
여보, 의미가 없다, 야.
얘들아, 지금 마시고 해. 한 명씩 나오는, 한 명씩 내보낼 테니까 나. 용준이 먼저 마셔야 돼.
오.
지금 물 안 마시면은 이따가 탈수올 수도 있어요.
와.
아파요, 그러면.
예.
아프지 말라고 마시는 거야. 어, 기다려, 갖다 줄게.
어? 잘 먹네.
지호.
태호 너 나와.
이지호. 아빠 보세요.
거기서 엎지르면 안 돼.
아, 먹으면 안 돼, 지호야. 절대 이거. 두, 지지, 지지. 이거 신발, 이거 풀 들어가가지고 안 돼. 물.
얘들아, 얼음 입에 넣고 자.
우와.
아니, 아니야.
지호가 꺼내봐? 우와. 우와.
물.
물 먹지 마. 지지, 지지.
거기 뭐야?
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지지야.
뭐야?
어, 지지. 지지, 물.
고기, 고기.
아이고, 정나가 밀었어. 정나가 밀었어.
우와.
십자가 내가 찾았어.
그치, 엄청
안 돼요.
싫어요? 안 들었어요. 채우 조심해, 채우. 물 안 무서워하는구나. 다녀오세요, 한번 다녀오세요.
응? 응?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여보로 넣고. 미안해, 미안해. 얼굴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동실아, 나 여기 따라왔어.
<laughs> 힘들어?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네, 예.
물 먹으면 안 돼요.
어, 지원아, 너. 아이고, 아이고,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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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오케이.
누가 그랬어? 이모, 저도 해봐도 돼요? 어, 해봐도 돼. 여기 잡아.
우와.
사이좋게 지내라.
우와.
사이좋게 지내라, 둘 다.
그니까 이건 내 거야.
채채. 채채. 채채야.
내가 먼저! <laughs> 내 거야.
나가.
아이고, 잘하네.
걸렸다. 다 했나? 내 차례인가?
야, 해줘. 지호도 만져봐.
시원하게?
오케이. 자.
그래. 고생했다.
아, 차가워. 아이고, 던졌어.
아이고.
또 줄까? 머리 어떻게 할 거야? 물 뱉을 거 바깥으로 뱉으세요.
차가워.
얼음.
십자가 있게 없게. 십자가 있게.
어.
안녕.
괜찮아.
앉아야지.
내가 좋아졌어.
깜짝이야. 잘 가라.
왜 그런 줄 알아?
나 이거 발사할 수 언니 여기 십자가 있게 없게.
와.
여기 십자가 있게 없게요.
있다. 어, 없네. <laughs>
제 시도.
없구만. 아쉽다.
지호가, 채호가 저 자리를 꽉 잡았어요.
무어라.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움직이지 마.
있게요, 없게요.
움직이지 마.
없어.
다 보올라니까 움직이지 마, 너.
아.
공이 말하지 마. 공 있게요, 없게요.
얼음이 없어졌어?
안녕하세요.
공 있게요, 없게요.
안녕히 가세요.
없어.
다니를
뭐야? 없지?
내 거지롱.
없어요.
<laughs>
제가 이거 숨기는지 안 숨기는지.
얘들아, 간식 라면인데 라면 언제 먹을래?
라면 먹을 사람.
우와.
와.
그만!
와.
공이게요, 뭐.
있어.
자, 자.
어.
얼른.
와.
천이 삼촌 얼른 갖다 드려. 출발해, 내조카.
채호 맛있어?
이것도.
채호야, 맛있어? <laughs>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앙. 자,
들고 싶어? 우리 리원이 안 그래도 착하면 더.
하나 줄까? 우와.
이모는 탄 리원이도 좋아. 근데 걱정 마, 리원이.
간다, 대결해, 그러면 코마.
우리 리원이 하얀 적이 없어도 돼.
오빠! 필요 없어. 중간.
아, 정한나 방해하지 마.
다시 물 채워야 되겠지? 아, 나.
아, 어떻게?
팔은 이렇게 하고, 손을, 손을 이거 봐. 살짝만 이렇게.
줘.
오빠 반대쪽으로 뭐 해.
우와.
다리를 대야지.
좀만 됐죠?
오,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이렇게 하면 또.
또 자, 방아깨비 잡아줄까, 채호?
우와, 채호. 방아깨비? 깎아야?
지호야, 가자, 개구리 잡으러.
응, 여기 앉을까? 어?
얼굴 많이 된동.
개구리? 개구리 여기 있네. 여기 있어. 헉, 개구리?
공 아직 더 있었나 보네. 건들지 말고 이거.
채채?
시, 삼.
아이고, 시원해.
아니.
개구리 여기 있네.
원래?
우와!
막아지롱.
우와!
막아지롱.
응?
아니요?
아하하.
안 되겠다.
엥? 주워줘? 에야.
너 뭐야? 나. 그냥 던져버려, 그냥.
형아 오네? 형아.
야, 그냥 던져버려.
개구리래, 세호야. 우와.
들어가, 들어가.
응?
이거.
응, 개구리 조그만 거 있고 큰 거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울려.
어?
울려.
안 돼.
우유 줘?
삼촌이.
우유가 어딨어?
까까 먹으라고 울려도.
넌 왜 내 옆에 있냐고.
어?
울려. 울려. 울려.
아, 의자? 아, 알았어.
지민아, 너, 너 닫으면 무섭잖아. 너 다 하지 말어.
아야.
지원이는 무엇을 먹였길래 체력이 그렇게 좋아요? 원래 좋아요. 지원이 오늘 네 시에 네 시에 일어났어요.
좋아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 낯선 곳이라서 그런가? 아니다. 우리 환희한테 뭐라고 말해주세요?
아.
보세요. 많이 먹으세요. 안 자요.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 안에 들어가 얘들아, 가자. 저거 왜 자꾸 떨어지지?
잘 잤어,
너무
<laughs>
아니, 너 뭐라고 한 거 아니고 잘했다고 한 거야.
잘 잤어? 잘 잤어?